I see you hide yourself.
해 뜨면 덥단 말이야. 뭐해? 왜 멍 때려? 더워? <laughs> 빨리 와, 가야 돼.
화장실 아무도 없어! 아무도 없다고!
어디가? 어, 따순물. 빨리 안 가면 못한다.
나중에 보면 봐야지.
맨발로 다녀도 괜찮지? 아파?
괜찮지는 않아.
왜? 찝찝해? 기분 탓이야. <laughs> 끝났노? <laughs>
이렇게.
온다. 물 온다, 물. 미야, 이거 130 이상 타는 건데? 간당간당한데? <laughs> 어, 간당간당한데. 바로 시켜봐. 우린. 가자.
반갑습니다. 싸이버거입니다.
왜널 쳐다보는
<laughs>
이건 뭐야? 아, 남의 거야?
경주여행.
여행브이로그.
아메리카노 아이스로 하나 주시고요. 공동 라떼 하나.
여기 하늘이 보여. 안녕. 아니, 오늘 완벽하다. 아니, 식당 찾으려고 서 있다가 그거 있잖아. 지하철에 딱 섰는데 내 앞에 사람이 자리에 일어날 때.
맞아.
아, 너무 맛있다. 와!
맛있어?
다 쫀득이 먹고 있는데. 셀피 하우스라는데? 썬데이. 아. 아.
더워?
와, 여기 예쁘다.
뭐가? <laughs>
이 땅이.
감성.
감성, 여기 감성. In 경주. 경주. 경주 감성.
체력도 좋다.
가자. 황리단길 감성. 샵 황리단길.
문 닫았네. 다 문 닫았네.
어?
그러면 더 문다. 그냥 와. 아, 니한테 관심도 없는데, 쟨. 빨리 가자.
아, 관심 있어. 아. 아니요. 아, 네.
감사합니다. 경주는 다 이렇네, 맞지?
이제 한옥에 좀 질렸다. 집에 가자.
집에 가자고?
<laughs>
<laughs> 휴게소 있는데 휴게소 먹고 올까?
저 휴게소는 그런 휴게소 아니지.
집에.
먹고 싶었어.
나도.
하루 종일 느끼해 지금.
나 맛있겠더라. 해물 순두부찌개. 니는?
육개장.
육개장. 마이무 마이무. 이제 집으로 갑시다. 오늘 하늘이 심상치 않더라. 폭염 맞대. 경주 안녕. 바이.
아, 나.
I know you come as you please, still I wait so patiently. Your kiss is so heavenly. You made a pagan believe your love is safe with me.